저 감동적인 이야기야. 아버지를 구하지는 못했지만 말이지. 그래서 고물 소총이나 다루던 러시아인이 어쩌다 연합군 기밀 작전에 참가한 거지. 너 같은 건 하나도 안 무서워, 쥐새끼 자식아. <laughs> 이해를 못했나본데 네가 무서워하든 말든 상관없어 넌 그냥 비명만 질러 그걸로 다른 놈들을 설득할테니까 왜? 내가 여자라서? 너 이런거 잘 못하지? 그네 독일에서 뭘 하려는 건지 말해. 이딴 건 나한테 안 통해. 그럼 뭘 해야 통할 수 있을까, 아가씨. 브레징거. 슈타이너 대령에 권한 자리야 나한테 다 보내줘 그리고 그 러시아 저격수 사진도 레이디 나이팅게일 그리고 장군님 잘 오셨습니다 여자한테서 확인했습니다 여섯 번째 놈은 죽었습니다 죽었다고? 미국인 템펠호프에서 체포 비행기 탈취 혐의 이건 말이 안됩니다 놈들이 널 갖고 논거다 내가 얼마나 망신당했는 알아. 그 미국인을 여기로 데려올거다 이번엔 제대로 처리하는게 좋을거야 이게 님네 마지막 기회니까 이상 물어봤지? 뭐라고 했어? 그냥 별말 안 했어. 걱정 마, 너랑 말맞췄으니까 너무 믿던가? 부레진 거 얘길 꺼내니 조용해지던데, 여길 빠져나가면... 난 제일 먼저 극장에 갈 거야. 가서 삼총사를 봐야지. 에디스 메라는 정말 최고의 배우라니까. 넌, 루카스? 여기서 나가면 뭐부터 할래? 저요? 집에 가서 레밍턴 케이크나 먹을 겁니다. 일주일 내내 질리도록요. 저는 뻔하고 네 귀여운 바바라가 있는 바에서 술이나 한잔하면서 이 거지 같은 전쟁을 다 잊어버릴 생각입니다 바바라가 살아있다면 말이죠 내가 살아있던 걸 느끼는 유일한 순간엔 독일 놈들이 살려달라고 빌 때야. 그래서 내가 있을 곳은 이곳 전장이지. 기대를 저버리지 않고 웨이드가 나타났다. 말한 적도 없는 내 계획이 뭐였는지 알고 있었다는 듯잘 활약해줬지. 대원들은 안 믿을지 몰라도. 난 웨이드가 해낼 줄 알았다. 또 해봐 이 새끼야. 아주 그냥 확 죽여버릴 테니까. 동료들은 자네가 죽었다던데, 대위. 그래야지 대위지. 이제야 말이 통하네. 예의는 차리시는구만. 네가 여섯 번째 놈이지 비행기로 뭘 하려고 했나? 그냥 태평양에 꼬나박고 뛰자. 오늘 말의 대답이나 어! 해. 웨이드는 자주 무용담을 늘어놓곤 했다. 그 중에서도 미드웨이 해전은 황당한 내용이 많았지. 얘기할 때마다 조금씩 내용이 바뀌기도 했고. 제로 센 숫자나 일본군 항모가 추가되는 시각 그러다가 어느 날 미드웨이 해전 보고서를 봤는데 허풍이라고 생각한 일들이 놀랍게도 대부분은 사실이 좋아 우리 주 목표는 일본 해군의 항모 투척이다 V.S와 V.B 편대가 하나씩 맞는다. 제6 전투 편대가 지원할 것다 날씨만 도와준다면 순식간에 치고 빠질 수 있을 거다. 승리하면 태평양은 우리 천지다 이제 가서 일본 놈들 항모를 날려버리라고. 이게 무슨 날벼락이야. 태평양의 운명이 걸린 전투를. 걱정 마 헤르난데스. 나만 믿어. 그러시겠지? 아저 직선 비행기 정비는 아침에 끝났어. 가판에 준비되어 있을 거야. 이름도 지어주었다고. 뭐라고? 우리 비행기? 나한테 말도 안 하고 안물로버치는 경찰기가 놈들 항모 위치 파악했겠지? 그래야지 이번에 성공하면 영웅으로 남을 거라고. 그 그래 레이지 아시아 영웅이니 뭐니 하려면 일단 살아남아야지. 미친 스턴트는 작작하라고 알았어? 스탠트? 아, 야. 아이 새끼, 네가 왜 아직 질문 못 하고 있는지 알아? <laughs> 모른다, 이자 아시아. 그 놈의 웨이드 잭스쇼좀 작작해. 이거 전쟁이라고. 살아서 집에 돌아가면 장땡일 거야. 꼬리에 제로센이나 잘 떼어내. 그럼 집에 갈수 있어. 거기 엘리베이터 좀 잡아주십시오. 잭슨 잡아~ 올려 주십시오~ 야 잭슨, 이번에 성공하면 혼자 몇 개나 될것 같냐? 나의 우리 이름으로 혼장을 새로 만들 걸~ 위에 올라가서 팀워크 명심하라고~ 아마 제대로 대형 유지 안 하면 에이비스가 널 갈아 마실 거야~ 아~ 제형은 귀찮은데... 하는거 보셨죠? 이것 봐~ 비행하기 딱 좋은 날씨잖아? 계속 말기를 빌자고. 자, 아가씨가 기다려. 이란 시간이야. 내가 제로 센터 많이 잡는다. 0달러걸지 바람 좀 넣지 마십시오. 무전체크한다 아주 잘 들린다. 인터컴 이상무 비행전 점검 신호야 메이드우방승강타 확인해 승강타 확인 와, 다음은 보존 할게도이 날개. 날개 확인. 다음은 왼쪽 날개. 좌측 날개 확인. 와, 이제 엔진 시동이다. 살살 걸라고. 시동 건다. 괜찮네! 에장 프로젝스. 출가 서면팀 여기는 다음 이륙을 누가? 와, 그럼 이륙하자고. 준비 됐어? 어, 너만 준비되면 가는 거지. 왔어, 간다. 최대 출력. 재미없는 새끼야. 그럼 이건 재미로 하냐? 그래서 이름은 언제 알려줄 거야? 무슨 이름? 이 비행기 이름 말이야. <laughs> 뭐야 그거 생각하고 있었냐? 아니 다른 말할거 있어? 말하기 싫운바라하 쉬워서 이렇빅터을한전기에게 누가 대은이탈한거지 저거 이상한데 뭐야, 저거. <놀람> 이놈 미친! 미친. 튀어 나온 거야! 놈들이 아군 내격기를 노린다. 전투기는 안 되겠다. S7 팀이 맞춰서 처리해. 알겠습니다. 대만 대신 후방 잘 봐. MG 사격한다 아군 내격기를 보호해야 돼. 세븐틴. 복구 배워라, 제군들. 그럼 잭슨처럼 될수 있을걸. 제발, 제발, 제발! 다들 대공포 조심해. 함대에 접근한다. 일본 함대가 보인다. 침착하게 접근해. 일타 빗대! 여기 이제 거의 다 됐다. 스톱을 사용해. 거의 됐다. 괜찮, 빨리. 괜찮, 기돌려 빨리. 으악! 으악! 잘했다, 이수철 씨. 아주 벌심을 쓰신 것 같군. 사방이 제로된 천지야 빨리 길 뚫어야 돼. 대공포 처리하기 전까지는 불가하다. 당분간은 낮은 고도를 유지하도록. 젠장, 제노세 떠있다. 세게, 너무 많은데? Warte! 제로센이 더 온다! 더는 못 버텨! 손실이 너무 심해! 이들은 폭격도 못할 거야! 지금이라도 해야 돼! 죽도 되나? 여기서는 안 죽어. 여기는 S-17. 폭탄 있는 비행기는 모두 준비해. 마지막 급강하를 실시한다. 야 뭐? 최대 고도까지 상승했다가 강화하면 돼. 바로 뒤에 붙었어. 이런 치길 놈들이 아직도 쏜다. 다들 빨리! 거의 벗어났다! 상태 괜찮아? 부지없사 전방에 제로생이다. 조심해. 처리해. 야, 조심해. s 니다그 s s 7 s 7 k s S7km. S7km, S7km. S7km, S7km. S7km, S7km. S7km, s 7 s 7 s 7 S7km, S7km. S7km, S7km. S7km, S7km. S7km, s 7꼭 해내라고 決定してく 고 싶어 하는 것 같다. 최고의 파일럿이란 건 인정하지만 팀이 있어야 자신의 가치가 드러나는 법인데 언제쯤 그걸 깨달으려는지